우리 해외 동포들의 한결같은 숙원인 이 참정권이 실로 삼십칠 년 만에
한국 민주당 재외동포 사업추진단 김성곤 단장과 오선 김영진 국회의원이 엘에이를 방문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국 선거를 앞두고 재외동포 참정권 시대가 열린 데 대해 제일 야당으로서의 홍보 선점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표를 모으기 위한 캠페인보다는 저희 민주당이 갖고 있는 재외동포에 관한 정책 그리고 민주당의 철학, 어, 이것을 홍보함으로 해서 어, 저희 당 정책에 공감하시는 분들로부터 이해와 지지를 얻으려는 거죠.
재외동포, 특히 미주 한인사회는 실질적 참정권 행사를 위해 우편투표제 도입을 강력히 희망하고 있습니다. 참정권이 부여된 첫 선거에서 자칫 투표율이 낮을 경우 실익을 얻기보다 잃는 게 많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여야 정치권 모두가 공감하고 있습니다.
어, 투표율이 낮으면 결국은 고스란히 부메랑이 돼요. 어, 이 참정권 부여와 함께 에, 우편투표 제도라든가 생활정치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방안의 마련이 무엇보다도 저는 절실하다고 느낍니다.
이에 다섯 개 주 백만이 넘고 있는 한인을 관할하고 있는 엘에이 총영사관 한 곳에서 과연 참정권 행사가 가능할지 의문이 생기면서 당적을 떠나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투표권은 주고 투표는 하지 말라는 말이나 똑같습니다. 우편 투표를 주지 않을 경우에는 참정권을 기왕 줬으니까 우표, 우편 투표권도 주어서.
재외동포 참정권 시대를 맞아 한국의 여야 정치인들이 최대 한인 거주 밀집 지역인 미주 지역에서 표심 확보를 위한 홍보전이 활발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쟁점이 되고 있는 우편제 도입이 이뤄질 수 있을지 최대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la18primenews 박상균입니다.